덕만아, 덕만, 야, 우리 덕만이, 우리 흑칠이, 흑칠이 밥 먹어. 흑구입니다. <coughs> 흑구라 그래가지고 all black이 아니라는 거죠, 항상. 자, 흑칠이 한번 보세요. 발에 호반무늬가 있어. 눈 위에도 밝은 색에 까만색보단 밝은 저기에 있어. 잘 보세요. All black은 외국계입니다. 완전히 뭐 머리가 사자머리 같아요. 우리 흑칠이. 한국 토종진돗개 보존협회 흑구는 이겁니다. 그 흑구 금이도 이렇게 됐었어요. 발에 호반무늬가 있고, 지금 카메라상으로 탄점이 굉장히 밝게 보여. 실제 보면은 또 그렇지도 않아요. 실제 보는 거하고 카메라로 보는 거하고 다르다. 얼마 전에 울산에 사시는 분이 흑구 강아지 사진을 보더니 이거는 흑구도 아니고 내눈박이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그랬어. 이해를 해. 직접 보는 거하고 사진 영상으로 보는 거하고 다르다 그랬어. 실제 보면 까만색이 엄청나게 많아요.